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출마 의지는 접은 것 아니냐는 관측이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대선을 포기하고 서울시장 선거 출마 결심을 한 배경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저는 선거에서 이기고 좋은 시정을 통해서 정권 교체의 교두보를 확보하겠습니다.
재보궐선거에서 서울시장을 이기더라도 사실 2022년 대선에는 출마를 할 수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 그러면 재출마를 한다고 보면 될까요?
저는 전혀 그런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서울시장 선거를 이기지 못하면 야권의 정권 교체는 불가능하다는 그런 결론들 많은 분들이 말씀하셨고 저도 거기에 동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선 겁니다.
그는 지난 4.7 서울시장 보궐선거 당시 대선을 포기하고 서울시장에 출마한 이유에 대해 반드시 승리해서 정권교체의 교두보를 놓겠다고 말하며 2022년 대선 출마는 하지 않겠다고 선언했는데요.
좀 중도 하차하시는 경우가 있어서
매번 아닙니다. <laughs> 저는 당선을 목표로 나왔습니다. 제가 정권 교체할 겁니다.
하고 뭐 공동정부 언급도 했고 유승민 후보 쪽에서도 단일화에 대해서 언급을 했는데 이에 대해.
저는 당선 위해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정권 교체를 하겠다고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면 여야의 인재를 골고루 등용해서 쓰겠습니다. 저는 서울시장에 당선되면 대선에 출마하지 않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확인해 보십시오. 저는 서울시장에 당선이 되면 도중에 서울시장 그만두고 대선에 나가는 일은 없다. 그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하지만 이날은 말바꾸기하며 오로지 당선을 위해 나왔다고 강조했는데요. 서울시장에 당선이 되면 대선 출마를 하지 않겠다고 한 것이었다며 서울시장이 당선이 되었다면 중도에 사퇴하고 대선 출마를 하지 않겠다는 뜻이었다고 항변했습니다. 왜 이토록 웃긴 걸까요? 안뛸수의 정치쇼 시즌3가 시작됐습니다. 수차례 예견하고 예언하고 예단했던 것처럼 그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가 내년 대선에 출사표를 던졌는데요. 몇 수나 하게 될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이번이 2012년과 2017년에 이어 세 번째 도전인데요. 제3지대 후보를 자임하는 안 대표의 출마로 야권에는 단일화 변수가 고개를 들 전망입니다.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가 1일 서울 여의도 국회 잔디광장 분수대 앞에서 제20대 대통령 선거 출마 선언식을 했는데요. 안 대표는 이날 출마 선언식에서 5년마다 반복되는 악순환에서 탈출하기 위해 판을 갈아야 할 때라며 이제는 더 늦기 전에 산업화 시대, 민주화 시대를 넘어 선진화 시대로 나아가야 하는 시대교체를 해야 한다고 강변하며 자신의 대통령 출마를 정당화하는 데 애를 썼습니다. 안 대표는 현 정권을 비판하며 부동산 정책을 내놓을 때마다 오히려 부동산 값만 폭등하게 만드는 바보 천지들의 무능한 권력 노름을 우리는 눈만 뜨면 지켜봐야 했다고 비판했는데요. 또 청년들은 희망을 잃은 지 오래고 대한민국 출산 시계는 사실상 멈췄다고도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현 정권은 경제무능, 안보무능, 백신 무능에다가 권력 사유화를 통해 내 편 지키기, 내 편만 살찌우기에 몰입했다며 정권에 기생하는 소수의 권력자만 배불리는 부패한 정권, 표를 얻는 데만 모든 정책이 집중된 선동가들의 정책, 거짓이 밝혀져도 눈 하나 깜짝 않고 오히려 호통을 치는 모렴치한 정권이라고 헛소리를 늘어놓았는데요. 안 대표의 이런 말이 납득이 되십니까? 그는 야권의 타 후보에 대해선 놈놈놈 대선이라며 나쁜 놈, 이상한 놈, 추한 놈만 있다고 비판했는데요. 이어 능력도 도덕성도 국민의 눈높이에 한참 못 미친다며 여당 후보는 부동산 부패 카르텔의 범죄를 설계해서 천문학적인 부당이익을 나눠 가지게 해놓고 뻔뻔하게 거짓말을 늘어놓는다고 비판했습니다. 또 야당 후보들은 새로운 시대를 맞이할 비전은 제시도 하지 못한 채 전 근대적인 주술 논란과 막말 경쟁으로 국민들을 절망케 하고 있다고 말했는데요. 그러면서 정치인으로 국가의 권력을 획득해 왕처럼 나라를 다스리기 위해서가 아니다라며 더 좋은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한 전략적 마인드를 가진 국가 경영인으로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제왕적 대통령이 아니라 전략적 대통령이 되겠다며 청와대는 반으로 줄이고 책임 총리, 책임 장관들이 권한과 책임을 갖고 국정 운영의 중심에 서도록 하겠다고 말했는데요. 당선되면 임기 중반에 중간 평가를 받고 국민의 신뢰를 50% 이상 받지 못하거나 22대 총선에서 본인이 소속된 정당이 제1당이 되지 못하면 깨끗하게 물러나겠다는 파격적인 공약도 내걸었습니다. 안 될 게 뻔하니 막 지르고 있는 모양새인데요. 매번 말 바꾸기 하는 그가 설령 대통령이 된들 이런 공약이 지켜질 리가 없는 거죠.
공수처에서 윤 후보의 검찰 사유화 의혹을 구명하는 TF를 구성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고발사주 사건, 장모 변호 문건, 월성원전 고발사주 의혹 등이 대검 수사정보정책관실을 중심으로 벌어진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대검에서 작성한 장모 변호 문건이 장모의 변호인에게 전달된 정황까지 밝혀지고 있어 한쪽에서는 수사를 하고 대검은 방어를 하는 자아분열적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이런 큰 죄를 어떻게 감당하려고 당당하게 해왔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 모든 무리한 일들이 검찰총장 모르게 진행되었다고 믿을 사람은 이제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윤 후보도 수사를 피하기 위한 갖은 꼼수가 무용지물이고 결국 법의 준엄한 심판을 받게 될 것임을 하루빨리 깨닫기 바랍니다.
대검찰청이 만든 윤석열 전 검찰청장 장모 최모 씨의 사건 대응 변호 문건은 검찰 내부 비밀 정보를 이용해 최 씨가 연루된 사건들에 대한 법리를 검토한 문건들입니다. 문건 작성 자체도 위법 소지가 있지만 이 문건들이 내부 보고에 활용되는 데 그치지 않고 대검을 넘어 최 씨 측에게 전달됐다면 사안의 심각성은 훨씬 더 엄중해지는데요. 당시 최 씨에 대한 수사가 진행 중이어서 대검이 사실상 일선 검찰청 수사에 개입한 것이 아니냐는 얘기도 나옵니다. 31일 공수처가 지난해 3월 대검이 작성한 최 씨 관련 문건 다수가 최 씨 측에게 흘러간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 문서는 장모 사건 변호 문건 중 2차 문건인 것으로 파악됐는데요. 이 문건은 최 씨가 연루된 4가지 사건에 대해 사건 및 재판 정보를 요약한 장모 사건 대응 문건 1차 문건을 기반으로 도촌동 부동산 사건을 중심으로 작성된 문건입니다. 1차 문건이 검찰 고유 양식으로 만들어진 내용이라면 2차 문건은 일반 문서 양식으로 풀어쓴 대외용 문서로 추정되는데요. 법조계 안팎에서는 민간인인 최 씨 측에게 문건을 유출한 검찰 관계자에게 개인정보법 위반이나 공무상 비밀 누설 혐의를 적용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비밀 문건에는 최 씨와 은행잔고 증명서 위조 문제로 분쟁을 벌이고 있는 안모 씨의 수사재판 정보 등이 나열되어 있었는데요. 안 씨가 2018년 9월 수표를 위조해 징역 4월을 선고받았다는 내용 등이었습니다. 이 정보들은 형사사법정보 시스템, 킥스 등 검찰 내부망을 확인하지 않으면 알기 어려운 공무상 비밀인데요. 대검 소속 검사 등 관계자들이 이 비밀 문서들을 검찰 외부로 유통시켰다면 개인정보를 상대방 동의 없이 유출한 게 되기 때문에 개인정보법 제71조에 따라 5년 이하 징역이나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이는 동시에 공무상 비밀을 외부에 알린 행위가 되기도 하는데요. 형법 제172조는 공무원이 직무상의 비밀을 누설하면 2년 이하의 징역이나 금고, 5년 이하의 자격정지에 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유출자 외에는 문건을 작성하거나 지시한 검찰 고위 간부가 있다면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에 해당할 수 있는데요. 공수처는 해당 비밀 문건들을 작성한 대검 조직이 어딘지, 누구의 지시로 문건을 작성하고 사용했는지를 수사의 초점으로 맞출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현재 장모 사건 대응 문건에 등장하는 판결문을 열람한 당시 수사정보정책관실 직원은 특정된 상태입니다. 당시 수사정보정책관실에는 손준성 정책관과 5명의 검사가 근무했는데요. 다른 대검 부서 관계자나 수사정보정책관실에 윗선의 지시가 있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수사정보정책관실은 검찰청장의 눈과 귀에 비유되는 청장 직속 기구로 윤 전 청장에게 수사정보를 직접 보고하고 지시받는 부서인데요. 만약 야권 유력 대선 후보인 윤 전 청장이 당시 장모 최 씨를 위해 대응 및 변호 문건 등을 만들거나 활용하도록 지시하거나 관련한 사항을 보고받았다면 사건의 파장은 걷잡을 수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통령은 고사하고 범죄자가 되고 말 텐데요. 점점 조여들어가는 수사망에 그도 안절부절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는 거죠. 그는 그래서 야권의 대통령 후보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윤 전 청장 측은 문건과 관련해 검찰청장 시절 어떠한 위법 부당한 지시를 한 사실이 없다고 밝힌 바 있는데요. 이게 거짓말이라는 사실이 드러나고 있는 거죠. 오늘 가장 크게 저를 웃기게 한 인터뷰가 있었습니다. TBS 김어준의 뉴스공장에 출연한 국힘당 하태경 의원은 왜 윤석열 캠프로 가게 되었는가라는 김어준 총수의 질문에 윤석열의 정권교체 가능성과 포용력, 정치 혁신 때문이라는 역대급 헛소리를 시전했는데요. 그래서 하태경 당신이 그 모양 그 꼬라지인 거죠. 역대 최악의 범죄 혐의를 받고 있는 제1야당의 대선 후보, 이런 자를 지지하는 정치인들은 온전한 정신을 가진 자들일까요?
두 가지 기준을 봤습니다. 두 가지 기준을 함께 충족할 수 있느냐 문제를 봤는데, 하나가 이제 당연히 정권 교체고, 또 하나는 이제 정치 혁신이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그 요소야대 정국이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정권을 잡으면 지금처럼 뭐 대결 정치 옛날처럼 해가지고는 뭐 국정을 제대로 타개할 수도 없고, 어쨌든 새로운 혁신이 간절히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뭐 최근에 보면 이제 홍준표 후보도 이재명 후보 충분히 이기는 걸로 나오긴 하지만, 홍 후보 쪽은 아무래도 정치 혁신하고는 좀 거리가 있지 않습니까?
네.
뭐 그런 차원에서 새로운 정치 가능성이 훨씬 큰 쪽을 선택을 한 겁니다.
자, 오늘은 <clears throat> 논쟁을 하려고 모시는 건 아니니까 이제 깊이 따지지는 않겠습니다만 윤석열 후보하고 정치혁신하고 어떤 점에서 매치가 됩니까?